놀아서.
아빠, 우리 아, 저방사가 부셔서 집이다.
어, 그러네. 윤채야.
승질 머리. 어이, 못생겼다.
윤채.
아유, 못생겼다.
아빠, 이게 앞에요.
목소리 진짜 짱이야.
응.
아빠 쳐다보면서 울잖아.
일로 와. 윤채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빠, 나는 그러면 내가 혼자 놀잖아.
일로 와. 응, 알았어. 응, 그래.
같이 놀아, 그러면.
응, 같이 놀아.
아빠, 괜찮아, 엄마한테 놀아.
엄마하고 놀아, 윤채는?
응. 응, 봐. 응.
아빠하고 놀까? 우진이는?
어.